자, 공포의 정원에서 바이킹 픽을 했고요. 좋죠? 나쁘진 않아요. 이게 4인갱인데 상대방이 자가라를 갔으면은 제가 굉장히 깝깝했을지도 몰라요. 자가라가 이제 바이킹 운영을 잘만 하면 또 카운터를 칠 수도 있는데,
곧 전투가 시작된다, 영웅들아.
있는 곳이라면
아, 이거 그냥 매수 갈까? 아, 이거 그냥 매수 갈까? 상대방 CC기도 별로 안 좋은데 매수 갈까 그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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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하지?
정원이 열리기까지 10초 남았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도움이 필요하겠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매수 갈까?
5, 4, 3, 2, 1.
그래, 매수야! 어차피 상대방은 바이킹이 있어서
전투를 시작한다!
불꽃이 있는 곳이라면
뭐죠? 용병 챙기기 까탈스럽거든요? 자, 매수로 갑시다. 저거 바이킹 3개 개별 컨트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1번, 2번, 3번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우리 팀 싸우는 거다 열심히 구경하죠. 평탄 안돼 안돼 이렇게 톡톡 넣어주면서.
내 칼은 당신 것이오.
난 이만.
자, 상대방이 여기서 이렇게 많아요. 그럼 바이킹으로 굳이 앞에 나갈 필요 없습니다. 나가봤자 죽는 거 빼곤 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구경하세요. 얘네들이 잘 밀고 있구나. 그렇구나. 이러면서 뭐 이런 거 구슬 같은 거 하나 챙기고, 자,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고, 자, 살짝 살짝 앞으로 갑시다. 살짝 살짝. 레이너가 왔네요. 여기서 톡톡톡. 얘는 무라딘이 왔으니까 살짝만 앞으로 나가 있고요. 자, 매력 포인트 발산.
이거 안전할지 모르겠네.
영웅들이여, 잠시 후 밤을 찾아오겠지.
자, 발라가 있으니까 많이 나가진 않을게요. 예.
준비는 됐겠지?
발라가 있으면 이게 순삭으로 죽을 수도 있어서. 아파, 때리지 마. 자, 얘는 잘 때리고 있고, 자, 이거는 마무리됐고, 자, 얘는 열심히 도망치고,
<laughs> 기선을 제압해. 투지가 대단하시군.
안전할지 모르겠네.
톡톡톡. 아, 뭐 돌격병 치는 거 이렇게 아파 아니네. 아, 잠깐, 잠깐, 선생님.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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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내 식물들이
아니요, 선생님! 그렇죠.
처치하고 씨앗을
자, 바이킹을 하실 때, 아, 바이킹으로 죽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면 선생님을 외치시면 됩니다. 예, 선생님은 이제 상대방을 존경하는 거죠. 아, 선생님, 당신을 매우 존경하오니 이번 한 번만, 뭐랄까요, 절 좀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도와주셔요. 이렇게. 아, 선생님, 그러지 맙시다. 어허, 어허. 아파요, 선생님.
안전할지 모르겠네. 쉽게 주물러주지.
뭐지?
그래, 좋아.
어허, 선생님, 잠시만. 너무 저돌적인데, 이 선생님? 자, 밉시다. 자, 그리고 용병의 왕까지 스무스하게 가져가 주면서 스택은 얼마지? 62. 야, 밀대로 하자고.
불꽃이 있는 곳이라면.
붙어볼까? 자, 밀자. 상대방 다 빠졌다. 밀자.
헐, 배고파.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진짜야. 조심하라고.
자, 무라딘 잡았네요. 이러면 아군이 유리하죠? 예.
축하 연설을 해야겠다.
마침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공포가 자라가는 게 느껴지니?
자, 게임이 빵빵 터지네. 아유, 시식이가 없어. 자, 집 가자.
공포가 기다린다. 어서 힘을 차지하라.
자, 빨리 탑시다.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가네요.
용병 캠프를 점령하는 게 좋겠어. 날이 밝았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마라.
자, 기다릴 시간 따위 없다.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용병은 내가 나중에 매수로 먹어줄 테니 그때는 알아서 해라.
바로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자, 공포컨이나 합시다.
공포를 삼켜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
공포컨. 네, 매수 스택 쌓였는데 일부러 안 먹었어요. 공포하고 먹으려고. 잠시만 선생님!
이건 모르겠네.
안쪽에 넣고 드리블하고 난 위로 빠져야지. 메롱이다. 메롱이다. 메롱. 메롱. 팀원이랑 같이 밀어야겠다. 이런 느낌? 좋은 느낌? 자, 7렙 특성은 돌아야 이긴다.
괜찮겠느냐?
아유, 죽었네. 어쩔 수 없네.
뒷전은 내 하수인들에게
평타 마무리.
즐거웠지?
좋아요. 자, 그리고 난 돌아가야지. 저거는 뭐 우리가 이기겠지.
좋아. 적을 뭉개버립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경험치를 좀 챙기고 싶은데. 아우야.
이 요새를 방어해야 해.
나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난 너무 아파.
너희의 공포가 시들어.
자, 그리고 얘는 집에 가고 얘로 재미를 좀 보고 싶은데 사나? 예. 선생님 아파요. 자, 얘는 위로 가고, 자, 얘는 중앙으로 가고, 얘는 빨리 뛰어서 저쪽으로 가요. 아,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까볼게요.
이제 좀 나아지나 했더니만.
아, 나 정말. 아, 매수 스택 쌓여가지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내 칼은 날카롭지.
아, 요거 가지러 갑시다, 그냥. 괜히 욕심 부렸나? 역시 사람은 욕심을 적당히 부려야 돼요. 자, 여기는 라인이 많이 밀렸거든요. 예. 이제는 다른 쪽 라인은 좀, 아, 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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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용병의 왕 제가 4렙 특성으로 찍었습니다. 박살내러 가보죠.
자, 경험치 챙기게 보내고 이제부터 얘네들과 같이 다닙시다. 용병의 왕이다! 공성 캠프가 강화가 되었구나. 자, 어쩔 거야. 야, 이거 4개인데 어떡할 거냐? 막을 수 있냐? 해보길래? 1대1 해봐? 덤빌 거냐? 어? 아니 선생님, 뭐 싸우실 수도 있죠.
적의 요새가 무너졌.
근데 강화된 게 4개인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쩔래? 어떻게?
또 한 번 밤이 찾아오는구나.
야, 해볼까? 아니요. 잠깐만 선생님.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리라.
선생님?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무슨 생각이야 이건?
해보자, 해보자. 덤벼봐라. 해볼래? 아니요? 선생님? 잠시만. 에이, 맞네. 자, 여기 빨리 밉시다. 전판은 졌어요.
먹을 것이 있는 곳이라면
마우스로 드래그 하려면요, 그냥 하셔도 돼요. 뭐 옵션 따로 없습니다.
잘했다, 영. 모조리 죽여라! 내 씨앗을 찾아오너라!
자, 상대방이 아래쪽에 우르르 막으러 갔죠. 이거 이득 좀 챙겨봅시다. 어차피 궁극기 안 찍었거든요, 상대방. 이거 한타 하면 우리가 이겨요.
그나저나
상대방은 궁이 뭐야? 잡혔네? 뭐야? 우리가 궁 찍었잖아. 아직 소냐가 있구나? 네, 되겠네요. 자, 신경 쓰지 말고 이거나 해서 topline에서 압박을 해봅시다. 자, 뿅 됐어요. 자, 이거 가져가고 우리는 빨리 뛰어서 얘네 이거 빨리 식물 보러 가자. 식물 보러. 자, 작은 거 다 먹자. 작은 거 다 먹자. 몇 번 죽었지? 2번. 많이 죽었네요.
먹을 것이 있는 곳이라면
좋아, 그 정도면 충분해.
자, 이 친구는 식물 타러 가고 큰 거 안 잡나?
정원 공포는 너희의 것이 되리라.
자, 이게 바이킹은 바로 타세요.
그럼 내 도움이 필요하겠지.
바이킹 하실 때 요거 나왔으면은 바로 타세요, 바로. 아, 지금은 딱히 바깥에 나갈 데가 없네.
적들을 걷어들일 시간이다.
뒤통수 치러 가보자.
너의 공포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야, 시기 좋고 16레벨 펄쩍 뛰고요.
나의 공포, 적들의 생명을 빨아먹어라.
아, 잠시만 선생님들. 아이 참, 탈 공격. 자, 아래 얘가 이 중앙 쪽 라인에서 시선을 좀 끌고 가만히 있어봐. 돌아, 돌아, 돌아. 크게 돌아. 여기서 라인 밀고 너는 돌아. 돌아서 가자.
이걸 안전할지 모르겠네.
야, 이거 아유 참. 자, 이거 두 개로 빨리 잡고, 어차피 특성 차이가 있으니까 한타에 굳이 합류하지 않아도 충분히 재미를 볼 수가 있죠. 자, 박살 냅시다. <laughs> 자, 어디 죽으려고 하니? 마무리하고요.
내 죽음은
이걸 안전할지 모르겠네.
튀어! 얼른 튀어! 그리고 너도 매수해버려!
이 용병 기지도 하룻밤을 무사히 넘겼.
점령하는 게
됐어요. 튀어, 튀어.
정말 장하다.
빨리 와! 빨리 와! 여기로 빨리, 아니다, 여기서 경험치 챙겨.
꿈이야, 현실이야.
취미님 길바 많이 드셨네요. 예. 확실히 꾸준히 연습을 하니까 도움이 되긴 돼요. 자, 그 다음에 너는 아래로 가. 아래로 가서 얘네 버프 주고 너희 둘은 라인 밀어. 자, 요런 컨셉으로 갑시다. 이 두 친구는 라인 밀고, 잠시만 선생님 잘못했어요!
마침 충분한 슬롯을 모아 너의 공포가 다시 한번 자란.
왜 W가 안 써졌지? 왜 W가 안 써졌지? 뭐지? 내가 원한 그림은 이런 그림이 아니었는데? 자, 힘세고 강한 돌격! 이제 스턴을 넣어봅시다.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영.
아, 바이킹.
나의 공포를 깨우거라.
아니다. 에헤, 에헤.
너희의 공포가 시들기 시작해.
잘하셨습니다, 친구들이여.
좀 더 서두를 흙으로 돌아가라.
자, 타고. 자, 얘는, 아이고, 위쪽 가서 라인 밉시다.
훌륭한 솜씨였어. 아주 잘.
자, 가고, 얘는 아래쪽, 얘는 위쪽, 요렇게 나눠서 가고요.
공포가 적의 생명을 빨아먹으리라.
아, 뚫으러 갑시다. 이 게임 거의 끝나겠네? 네. 천천히 갑시다. 식물, 식물, 즐거운 식물. 경험치 21,000.
성체가 무너지라.
와, 11분에 21,000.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자, 숨어있자. 자, 다 숨어있었으면 밀어. 끝. 크, 22,000. 11분에 경험치 22,000.
승리!
이게 1분당 경험치를 2,000씩 먹었다는 거거든요. 말이 돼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바이킹 진짜 사기입니다.